자, 올림포스 공통수학 페이지 56쪽 유제 4번 문제입니다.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값 x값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이런 부등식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순서, 그 다음에 이 순서 꼭 지켜줘야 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시면 어떻게 되냐? 5x가 결국에는 10보다는 크거나 같다. 그래서 x가 2보다는 크거나 같다. 이거 하나 알 수 있고요. 그래서 요거 수직선 한번 그려보시면 이렇게 x가 2보다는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마킹 하나 해볼 수 있겠죠. 이게 첫 번째에 대한 부등식의 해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, 바로 요 부등식도 바로 풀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2x가 12보다 작거나 같다, x가 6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이렇게 하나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모든 x값의 합은 2, 3, 4, 5, 6 다 합쳐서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6 하면은 8 더하기 8 더하기 4에서 20이 되겠죠. 여러분들이 잘 그리셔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수직선 그려보시고 그래서 맞는 범위에 있는 정수들을 빠짐없이 꼼꼼하게 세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